네, 이렇게 요즘에는 가방 만들 때 가방 바닥이 잘 나와 있어서 이렇게 바닥을 구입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 이 가방 바닥을 이용하면 바닥에 처짐도 좀 방지가 되고, 그리고 이만큼은 뜨지 않아도 되니까 더 쉽게 빠르게 가방을 완성할 수 있어서 참 유용한 것 같아요. 근데 가방을 만들다 보면은 이 바닥이 내가 원하는 모양이랑 딱 일치하는 바닥이 없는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가방을 뜰 때 바닥부터 같은 실로 그냥 이렇게 쭉 이어지는 느낌이 좋아서 바닥부터 뜨고 싶은 경우도 있거든요. 이럴 경우에는 일단 가방을 만들고 나서요, 이 가방 안에다가 바닥을 깔아줄 수도 있어요. 시중에 가방 바닥으로 검색을 하시면요, 이렇게 큰 가방 바닥이 팔아요. 보시면 약간 도톰해 가지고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, 이렇게 가방 바닥 구입하면 이렇게 딱딱한 바닥이 따로 들어있잖아요. 이것만 이렇게 크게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이런 게 있거든요. 여기 이걸 이용해서 가방 바닥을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용하실 가방을 바닥 위에 올려놓고선 일단 펜으로 바닥을 좀 대충 그려주세요. 네, 저는 이거 원단에다가 그리는 초크펜이 있어서 이 펜으로 한번 이용해서 그려볼게요. 네, 이렇게 대략적으로 그려주세요. 그린 다음에 또 조금씩 가장자리를 다듬으면서 모양을 좀 정리를 해주면 되니까 대략적으로만 그려주셔도 돼요. 그런 다음에 가위로 잘라줍니다. 그려진 선보다 더 작게 잘라주시는 게 좋겠죠. 살짝 작게. 네, 이렇게 가장자리 조금 삐뚤삐뚤한 거를 모양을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 더 좋아요. 네, 이렇게 가방 바닥이 딱 완성이 됐어요. 그래서 가방 바닥 처짐도 방지가 되고, 또 바닥서부터 같은 실로 쭉 떠져서 이 느낌도 그대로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또 이렇게 사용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방을 뜨시고 난 후에 바닥 처짐이 좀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방 바닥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